네, 지난해 오십여 명의 사망자를 냈던 인도네시아 자바섬 스메루 화산이 또다시 분화를 시작해 주민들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무서운 속도로 퍼지는 화산재에 인근 주민 이천 명이 대피했습니다. 김준호 아나운서입니다.
끝도 없이 치솟는 검은 연기. 화산재는 무서운 속도로 날아가 인근 마을을 덮쳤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높은 스메루 화산이 현지 시간 사 일 화산재를 내뿜는 분화 활동을 시작한 겁니다. 산 정상에서 천오백 미터 높이까지 화산재가 뿜어져 나왔고 일부 지역에서는 용암이 흐르기도 했습니다.
Gelap mas, nggak bisa nggak bisa lihat apa-apa sana mas. Nggak tahu mas, pokoknya ya lari dari kampung.
주민들이 이토록 공포에 휩싸인 것은 일 년 전 같은 곳에서 발생했던 스메루 화산의 분화 때문입니다. 당시 화산재가 인근 마을을 뒤덮으며 쉰한 명이 사망했고 부상자만 수백 명에 달하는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화산 분출은 언제 목숨이 위태로울지 모르는 매우 가까운 재난입니다. 팔백육십만 명이 화산과 십 킬로미터 이내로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어 유사시 인명피해가 클 수 있습니다. 스메루 화산도 지난 이백 년 동안 여러 차례 분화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화산재가 만든 비옥한 토지 때문에 이곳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Betul, sampai saat ini masih berlangsung awan panas guguran Semeru. Tadi terekam diawali pada jam dua empat puluh enam W I B. Yang kita lihat di rekaman itu sepuluh kilo.
인도네시아 당국은 삼 단계였던 화산 경보를 최고 수준인 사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또 당초 반경 오 킬로미터까지 위험지역으로 선포했지만 화산 분화가 계속되면서 위험지역 반경을 십삼 킬로미터로 늘렸습니다. 최소 여섯 개 마을에서 약 이천여 명의 주민이 몸을 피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스메루산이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할 수 없는 마그마를 품고 있을 수 있다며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김준호입니다.